성경 66권은 각 책마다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슨 성경 하면 아, 그 성경은 이런 주제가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든다면 창세기 그러면 특징이 뭐죠? 천지 창조잖아요. 그러니까 창세기죠. 물론 창세기 전체에 1장부터 50장까지 천지 창조 이야기만 있다? 그건 아니죠. 예. 그런데 창세기의 중요한 주제는 창조다. 그러니까 창세기죠. 그죠? 또 여호수아 그러면 뭐요? 가나안 정복 전쟁 이런 거잖아요. 신약 성경에 넘어와가지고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은 예수님 이야기, 그렇잖아요. 뭐 로마서, 갈라디아서 그러면 이신 득의, 이신 칭의, 믿음에 대한 이야기다. 또 뭐 야고보서 그러면 행함에 대한 이야기다. 그런 이야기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에베소서에 이르게 되면 에베소서는 어떤 책이냐? 특징이 있어요. 에베소서라고 하는 이 책의 특징은 하나됨의 이야기예요. 무슨 이야기라고요? 하나됨의 이야기. 하나 되는 것. 하나됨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우리는 에베소서를 통해서 하나됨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는 겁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 에베소서는 하나됨을 주제로 하고 있는 겁니다. 이에 대하여 오늘 본문은 이 하나 되기를 원하는 이 편지를 쓴 사람 누구죠? 바울. 바울의 마음을 통해서 하나됨의 주제를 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읽은 2장 20절로 21절 한번 보십시오. 뭐가 하나됨이냐? 이런 거죠. 보십시다. 2장 20절로 22절. 자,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 한 절 읽고 22절 같이 읽읍시다. 너희는, 너희가 누구죠? 에베소 교회의 교인들입니다. 에베소 교인들입니다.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같이 읽읍시다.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이 뭐가 되셨어요?
예수님이 모퉁이 돌이 되셨고 우리는 그 모퉁이 돌을 중심으로 서로 연합해서 뭐가 되는 거예요? 하나가 된다. 그래서 하나님의 처소, 하나님의 성소, 뭐예요? 교회, 성전을 만들어가고 이 성전은 나중에 뭐가 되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서 2장 20절로 22절에 무슨 이야기를 하느냐? 누구를 중심으로? 모퉁이 돌이 되시는 예수님을 중심으로 어떻게 해요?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의 성전을 만들고 하나님의 나라를 만든다라는 것이 에베소서의 주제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에베소서의 주제는 뭐다? 하나 되는 거예요. 예, 하나 되는 거예요. 누구를 중심으로? 예수님을 중심으로. 예. 모퉁이 돌이 뭐죠? 모서리에 끼어 있는 돌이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거죠. 이게 모퉁이 돌이에요. 그러면 벽면이 있을 거 아닙니까? 벽면이. 이렇게 벽면이 오잖아요. 그 다음에 벽면이 아니면은 꺾기로 이렇게 벽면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럼 이게 모퉁이 돌이에요. 한쪽 면이 와서 모퉁이 돌에 딱 붙고, 다른 면이 와서 모퉁이 돌에 딱 붙어서 이 모퉁이 돌을 중심으로 하나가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에베소서의 주제는 하나 되는 것인데 누구를 중심으로? 모퉁이 돌인 예수님을 중심으로 하나가 되는 말씀이다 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문제가 있어요. 무슨 문제일 것 같아요? 하나됨의 원리가 있다는 거죠. 원리. 하나됨의 원리가. 자, 이 예수님인데 예수 이 모퉁이 돌을 중심으로 붙어야 되잖아요. 그죠? 이게 붙는데 이 붙는 원리가 있단 말입니다. 하나 되는 원리가 있다는 거예요. 그 원리가 뭐냐는 거예요. 예수님을 중심으로, 모퉁이 돌을 중심으로 붙어야 되는데 이거 붙게 만드는, 예수님을 중심으로 붙게 만드는 원리가 뭐냐 이겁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하나됨의 원리를 뭐라고 대부분 말합니까? 우리가 하나 됩시다 그러면 뭐로 하나가 되는 거죠?
평소에 잘하다가 왜? 그렇지. 우리는 맨날 하는 이야기가 뭐예요? 사랑으로 하나 됩시다. 사랑하면 하나 됩니다. 사랑합시다. 사랑합시다. 맨날 우리는 사랑하자고 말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됨의 원리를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하나가 되려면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정말 이 사랑이라는 단어를 식상할 정도로 많이 듣습니다. 하나 되기 위해서 사랑해야 됩니다. 사랑합시다. 근데 정작 중요한 건 뭐예요? 사랑하자고 말은 하는데 하나는 안 되는 거예요. 왜일까요? 사랑하면 하나가 된다는데, 그래서 사랑한다고 하는데 왜 하나는 안 되는 거죠? 도대체 뭐가 문제입니까? 오늘 에베소서는 이 문제에 대해서 답을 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됨의 원리는 사랑의 원리라고 말하지만 이 사랑의 원리와 함께 강조되어야 될 또 다른 원리가 하나 있다 이 말이에요. 그게 뭘까요? 우리는 하나 되기 위해서 사랑해야 됩니다. 이것만 죽도록 이야기하는 거야. 맨날 맨날 그냥 사랑하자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안 되더라고. 그럼 사랑하는 것 외에 또 뭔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럼 뭐냐 이거죠. 그래서 에베소서는 사랑이라고 하는 하나됨의 원리 말고도 하나됨의 원리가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 못지않게 하나됨의 원리가 중요한 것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뭘까요? 바울은 에베소서를 통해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 중요한 원리를 이것으로 말한다. 잘 들으세요. 믿음. 뭐라고요? 뭐라고요? 믿음. 그러니까 하나됨의 원리가 보통은 사랑이라고 말하지만 사랑 못지않게 중요한 원리가 있는데 그게 뭐냐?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 에베소서에서 하나됨의 원리는 뭐다? 믿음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8절로 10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바울이 지금 하나됨의 원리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8절로 10절. 제가 읽고 여러분이 읽고 10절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뭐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제가 풀고 넘어갑시다. 시간이 가더라도. 보세요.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다 그러세요. 저 보세요. 시간 가더라도 풀읍시다. 여러분, 구원 받았다는 게 뭐죠? 건짐을 받은 거예요. 우리가 건짐 받고 난 다음에 그 다음이 중요한 거예요. 건짐을 받으면 하나가 되는 거예요. 누구와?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는 하나님과 분리되어서 떨어져서 구덩이에 빠져서 죽게 되는데 뭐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구덩이에서 건짐을 받고 떨어졌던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거예요. 하나됨의 원리가 뭐예요? 이야기했잖아요. 뭐예요? 믿음이라니까. 9절 시작. 행위에서 난 것이. 10절 시작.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그 가운데서 행하는 게 뭐냐? 뭐예요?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어야 하나님과 하나가 된다는 거예요. 믿어야 지체간에 하나가 된다 이 말이에요. 에베소 교인들은 전에 이방인이었습니다. 이제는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고, 그래서 모퉁이 돌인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인하여 예수님께 붙었고, 유대인들도 뭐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께 붙었고, 그래서 모퉁이 돌인 예수님을 중심으로 믿으니 이방인도 하나가 되고 유대인도 하나가 되더라 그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아요? 뭐로? 믿음. 그래서 바울이 에베소 교인들에게 하나됨의 원리를 믿음으로 이야기한 거예요. 앞서서 바울은 고린도 전서 13장에서 하나됨의 원리를 뭐라고 말합니까? 여러분 잘 알잖아요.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에베소서에서는 하나됨의 원리를 믿음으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뭡니까? 앞서서 고린도 교회에서 교인들에게는 하나됨의 원리를 사랑이라고 말해놓고 이제 와서는 에베소 교인들을 두고 하나됨의 원리를 믿음이라고 말한다? 그러면 뭐 다른 말 하는 거냐?
아닙니다. 바울은 하나됨의 원리를 잘 들으세요. 필요에 따라서, 무슨 말인지 알아요? 필요에 따라서 다르게 말하는 거예요. 응? 무슨 말인지 알아요? 그러니까 고린도 교인들에게는 필요를 따라서 하나됨의 원리가 뭐다? 사랑이다. 에베소 교인들에게는 필요를 따라 하나됨의 원리가 뭐다? 믿음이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사랑은 다르고 믿음은 다릅니까? 서로 다른 겁니까? 아닙니다. 사랑과 믿음은요, 또 믿음과 사랑은요, 하나의 몸통과도 같은 겁니다. 그래서 앞을 보면 믿음이고 뒤를 보면 사랑이에요. 그런데 에베소 교인들에게는 앞을 보고 하나됨의 원리가 믿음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고린도 교인들에게는 뒤를 보고 사랑의 원리가, 하나됨의 원리가 사랑이다. 그렇게 말하는 거다 말입니다. 그래서 에베소 교인들에게는 그만큼 하나됨의 원리를 믿음이라고 강조하게 되는 거예요. 왜? 이방인과 유대인이 하나가 되는 데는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하나가 되는 거다라고 강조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됨의 원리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오늘 여러분에게 하나 되기 위해서 반드시 믿음이 필요하다고. 오늘 여러분들이 하나가 되기 위해서, 이 평강교회가 하나가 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 믿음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믿음이 있습니까? 어떤 믿음이 있습니까? 이쯤에서 다른 질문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대부분 그런 생각합니다. 우리가 하나가 되지 못하는 이유는 뭐가 부족해서? 사랑이 부족해서, 또는 사랑이 없어서 하나가 못 된다고 그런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건 여러분의 착각일 수도 있어요. 사랑이 없어서, 사랑이 부족해서 하나가 못 된다는 그런 생각은요, 어쩌면 착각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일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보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보시고, 네가 지금 하나가 되기 위해서 사랑이 필요하냐? 아니면 믿음이 필요하냐? 질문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에베소서를 통해서 하나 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고요? 믿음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한번 반증해 봅시다. 진짜 그런가? 여러분 보세요. 제가 보기에는요, 여러분 태클 걸어 좋습니다. <laughs> 제가 보기에는요, 믿음이 없어도 사랑할 수는 있어요. 그래 아니에요? 믿음 없어도 사랑할 수 있어요. 아, 세상 사람들 믿음 없어도 얼마나 사랑합니까? 아, 교회 안 나와도 사랑하잖아요. 안 그래요? 세상 사람들은 믿음이 없어도 사랑해요. 그러니까 우리도 사랑하자고만 이야기할 겁니까? 적어도 그리스도인에게는 믿음이 있고 그 믿음의 발로로 사랑할 수 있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응? 이 말씀은요, 사랑해도 믿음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적어도 에베소 교인을 향한 바울의 권면은 그렇다 이 말이에요. 적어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권면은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너희가 아무리 사랑을 부르짖어 봐라, 믿음이 없다면 아무것도 아니야. 그렇게 말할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에베소 교회는 분열이 일어납니다. 이방인과 유대인이 하나가 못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 되는 원리가 믿음에 있다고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이방인도 믿음으로 예수님과 연합하고 유대인도 믿음으로 예수님과 연합해서, 그래서 예수님을 중심으로 믿음으로 연합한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가 된다는 거예요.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모릅니다. 여러분이 말하는 하나됨의 원리인 사랑은요, 서로 하나가 되는 겁니다. 잘 들으세요. 우리가 말하는, 여러분이 말하는 하나됨의 원리가 사랑이라고 말할 때 그 사랑은 서로 하나가 되는 거예요. 좀 더 리얼하게 말할까요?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이 <coughs> 사랑함으로 서로 하나가 <coughs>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사도 바울이 말하는 하나됨의 원리인 이 믿음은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이 하나가 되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뭐예요? A라는 사람이 믿음으로 누구와? 예수님과 하나가 되는 거고, B라는 사람이 믿음으로 예수님과 하나가 되고, 그래서 그 중심에 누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의 하나됨의 중심에는 예수님이 있다 이 말이에요. 사랑의 중심에는 둘이 연합한 사람만 있을 뿐이지, 믿음의 중심에는 둘이 연합한 그 중심에 누가 있어요? 예수님이 있는 거예요.
사람과 사람 대의 1대1의 결합은 사랑으로 만들어지지만 한 사람과 다른 한 사람이 모퉁이 돌이 되신 예수님을 중심으로 결합해서 하나가 되는 것은 믿음으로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좀 미안합니다. 금방지게 내가 사랑으로 예수님과 하나가 되겠다. 택도 없는 소리 하지 말아요. 왠지 아세요? 사랑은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게 못 돼요. 그런 사랑은. 적어도요, 여러분이 하는 사랑, 우리가 하는 사랑은요, 주관적 감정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아요? 주관적 감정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은 주관적 감정이 아니에요. 주관적 이성도 아니에요. 어떻게 주관적 이성이 믿음이 될 수 있습니까? 안 돼요. 그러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믿음은 객관적 이성이에요. 객관적 이성이라는 말은 내가 만드는 게 아니에요. 주관은 내가 만드는 거지만 객관은 내가 만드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믿음은 누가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은혜의 선물이에요. 그래서 그 믿음으로 믿으니 예수님과 연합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가 되는 거예요. 우리는 주관적 사랑에 의지해서 하나가 되려고 몸부림칩니다. 그러나 그 주관적 사랑, 감정인 사랑에 의해서 하나가 되는 것은 순간이에요. 순간이라고. 사랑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적어도 주관적 감정인 인간의 사랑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우리 신혼부부에게 좀 안타까운 이야기를 할까요? 내가 당신만을 죽도록 사랑하겠습니다. 그 믿지 말라니까. 그거는 그때뿐이야. 나도 마찬가지거든. 나도 마찬가지. 아, 그럼 나만 그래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네. 영원한 사랑은 누구 거예요? 하나님 거예요. 그래서 사랑은 하나님에게서 내게로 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아요? 사랑은 하나님에게서 내게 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에게로 가는 사랑이 없어요. 사랑은 하나님께서 내게로 오는 거예요. 나는 믿음으로 가는 거예요. 근데 이 믿음조차도 내 게 아니죠. 누구예요? 하나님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뭘 구하는 거예요? 믿음을 구하는 거예요. 믿음을 구하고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로 가는 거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과 연합하고 하나가 되는 겁니다. 44년 전 우리 교회가 여기 세워졌을 때 뭐로 시작되었을까요? 우리 권사님, 44년 전에 우리 교회가 여기에 세워질 때 뭐로 시작되었을까요? 믿음으로 된 거예요. 그때 사랑으로 시작하지 않았어요. 믿음으로 시작한 거예요. 믿음으로. 그 믿음이 오늘 여기까지 우리를 끌고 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사랑하지만 우리는 믿는 거예요. 믿음과 사랑은 다른 겁니다. 그게 아니에요. 제가 아까 말했죠. 믿음과 사랑은 몸통입니다. 앞과 뒤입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사랑이라고 말하지만 우리는 믿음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믿음이라고. 주관적인 감정인 사랑은 믿음이 없어도 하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사랑이 없어서 하나가 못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선물인 객관적인 이성, 믿음이 필요한 겁니다. 그 믿음으로 예수님과 연합하고 예수님과 연합한 사람만이 하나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지금 우리의 문제는 사랑의 문제이기보다는 냉정하게 생각합시다. 믿음의 문제예요. 사랑이 없어서가 문제가 아닙니다. 믿음이 없어서 문제예요. 제가 좀 더 리얼하게 표현할까요? 기도하지 않는 믿음이 없는 것. 기도의 자리에 텅텅 비어있는 이걸 두고 무슨 사랑을 하자고 이야기하죠? 그렇지 않겠어요? 어? 성경 보지 않는 믿음의 문제. 매일매일 성경 안 읽으면서 무슨 사랑을 하자고 말합니까? 어? 전도하지 않는 믿음의 문제. 한 생명을 구하는 것이 예수님의 목표이고 목적이었는데 우리가 그 뒤를 따라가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사랑하기 전에 한 생명을 구원하는 전도에 목숨을 걸어야 하는데 전도하지 않으면서 사랑하자고요? 예배하지 않는 믿음의 문제. 말씀을 듣지 않으려는 믿음의 문제. 이 믿음의 문제가 오늘 우리를 깨는 거예요. 사랑이 아니에요. 저는 44주년을 맞이하는 이때에 우리 교회가 새 출발을 하려고 한다면 믿음의 문제에서부터 출발해야 합니다. 우리 교회가 시작할 때 믿음에서부터 시작했듯이 지금 다시 출발한다면 믿음에서부터 시작해야 돼요.
믿음에서부터 다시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으로 인한 새 출발이 하나님과 연합하고 지체가 연합되어짐으로 새로운 사랑의 공동체가 출발되는 그 첫 걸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